자, 지금 보시는 게 금일 입수한 락업 해제 관련 재단 공식 문서입니다. 제가 소속되어 있는 이 회사에서도 극히 일부만 받아볼 수 있는 정보인데요. 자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코인 소각 수량부터 매집 일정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상세하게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. 이게 재단에서 직접 공개한 공식 문서기 때문에 해당 일정과 해당 목표가에 대한 불확실성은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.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. 아니, 그래서 이 소각이 뭔데? 재단에서 매집하면 어떻게 되는 건데 궁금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히만 설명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. 우선 이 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상장되기 전에는 이 재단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있겠죠. 대부분의 코인들이 재단에서 총 발행량의 80%에 가까운 엄청난 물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재단에서는 이 코인의 희소성 증가와 가격 상승을 위해서 주기적으로 이 토큰을 소각하게 됩니다. 그 방식은 일정량의 코인을 의도적으로 사용할 수 없는 주소로 그냥 보내버리는 거죠. 이렇게 되면 당연히 다시 찾을 수도 없고 영구적으로 사용이 불가능하게 됩니다. 또한 이렇게 재단이 직접 매집을 하는 이유는 이 재단은 이렇게 코인을 소각하기만 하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줄어들면서 실질적인 이 코인의 지배력과 영향력이 떨어지겠죠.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 이 코인에 대한 매집을 다시 진행하게 되면서 이 코인의 물량을 확보하게 되는데요. 하지만 이 재단이 코인의 단가를 직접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상황에서 굳이 높은 가격으로 매집하지는 않겠죠. 때문에 더 많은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단기간에 이 단가를 낮춘 다음에 대량으로 매집을 이어가게 됩니다. 그럼 우리는 이 소각 일정에 맞춰서 코인의 단가가 올라갈 테니까 진입을 하면 되겠고, 매집 직전에는 재단 측에서 고의적으로 단가를 낮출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이렇게 매도로 진행을 하면 되겠죠. 때문에 이렇게 재단들의 일정을 전부 파악하고 있으면은 단기간에 폭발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블러 처리를 한 이유는 이게 회사 내부 기밀 자료라서 함부로 유튜브에 오픈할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. 그러면 뭐하러 영상을 찍냐, 뭐 자랑하려고 하는 거냐 하실 수도 있겠는데 당연히 절대 아니고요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대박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거두절미하고 바로 이렇게 원본 파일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 사실 뭐 매크로처럼 이런 대박이라는 문자를 인식해서 자동으로 문서가 보내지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확인하고 수기로 하나하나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문서뿐만 아니라 차트에 관한 사소한 질문이나 단타코인 추천 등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하나의 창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렇게 편하게 문자 보내는 링크도 남겨놨는데요. 지금 영상에 이제 더보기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링크가 좀 보이실 겁니다. 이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이 문의 내용에 대박 적어주시면은 바로 자료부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현재 이렇게 자료들을 좀 공유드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실 때마다 이렇게 자료들을 100% 무료로 배포드리고 있고, 뿐만 아니라 현재 이 단타코인도 좀 매일같이 나가고 있습니다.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총 2번씩 오픈되고 있고 정말 90%에 가까운 엄청난 승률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참여해보시는 것도 강력하게 좀 추천드릴 수 있겠는데요. 편하게 이 방에서 질문 주셔도 되고 홀더분들끼리 모여서 이 호재 소식이나 차트에 관한 의견을 나누는 하나의 커뮤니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번호로 텔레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초대 링크도 함께 발송드리고 있으니까요. 편하게 문자 주시고요. 현재 직접 코인에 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하실 예정이시라면 전부 다 이 자료 받아보시고 모두 성공적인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요. 우리 구독자분들의 영원한 경제적 자유를 응원하겠습니다. 트레이더 주민호였습니다.